두 명 있다. 짤 있네?
짧아 없고요.
짤이 있어. 사바 있던데?
사버 고동차 뭐
사봐, 찍는 애 있다.
빠져야겠다.
어? 근데 있어요?
있는 애 있고, 그 아래
있어
어, 두
창고 있어.
있어 있어.
명 가는 중.
놈불 쪽.
고동차 먹고 튀자.
주차장으로 떨어졌어. 한 명은 느리고,
고먹티, 고먹티. 확인.
한 명 카메시키, 한 명 창고. 오케이?
한 명 총 먹었나 보다.
고.
나온다.
확인.
안스런.
반스런 중.
바로 언덕 내려와.
반스런 중.
도망가오겠다 이 말이야?
동스런?
아, 저 새끼 존나 뛰어온다.
메이록이다?
<laughs> 존나
<laughs>
<laughs>
쏜다.
아하하? 어!
아, 저 새끼 나 쏘고 있어. 씨발, 너네 쏘는 줄 알았는데.
하하하?
아하하! 여기서 흥건이가 떨어지면 개꿀제.
도망가버리.
여기 차 있다. 3번에.
맞아.
서버에 방구 끼고 도망가버리기?
3번에 고정차 있다니까, 재현아.
방귀도
네, 그까이 못 땡겼어요.
화면식 하나, 아, 안 갔나?
형, 우리는 리포 갈게 그냥.
갔나?
카메 한 명 있어요.
서클이 이걸 스탈버건을 줘버리네 또.
아, 너 여기서 파밍하고, 형 차 가지고 짤 털고 올게.
네.
야, 이거 진짜 월요일날 남쪽 서클 많이 떠가지고 북쪽 서클 많이 뜨게 바꾼 거 같지 않냐?
오케이.
그럴 것 같아.
태실곳이 싹 다 북쪽 떠는데?
문다 파밍해, 재현아.
오케이.
그거 목금도 그거 해보고 알고리즘 바뀐 걸 수도 있어. 계속 북쪽 뜨면은 그냥 리퍼 털자.
레인저스가 뭐 스크림 하다 보면 알겠지.
하하하. 하하하하.
레드 도트 필요?
레드 도트 오케이.
FW 없지.
있어.
있어.
아, 얘네가 FW 원래 카메 왔잖아.
그런 것 같아. FW가.
그지?
상반기 때 카메였지? 외국인들이랑 불러서 했을 때. 근데 FW는 왜 우리랑 할까?
그거 하는 걸걸? 치즈가 요청하는 걸걸?
아, 그래.
도트 하나 먹어놨어.
예.
한번 베릴 써야지.
별 필요하고. 제발 쏘지 마세요. 개머리판 필요하고. 어, 도트 먹었. 도트 먹었어.
버림. 아, 배를 쓸까, 이번 판?
토네이토 40점 찍었겠는데, 이거.
42야.
40점 넘었을 거야.
42점이야.
우리 이겼노.
라노.
단판에 떡락할 수도 있어.
<laughs>
우리 42점이냐?
네.
42.
사이버거.
무슨 많이 쳐먹었노.
단,
대토가 1등이겠네.
들어라. 배율 하나 필요다.
이행이.
밥에
개머리판 필요한 사람.
난 괜찮아.
배를 써야겠다.
파는
바로
치크 패드 필요. 배율 하나 필요.
네.
수직 필요한 사람.
저요.
배 떠.
배율 하나 필요해. 알아봐.
우리 안
담배율은 일단 먹어.
3배율은 있고.
카메 떨어져.
어,
합류함.
떠,
나 2번 핑 먹으러 가봄.
확인. 어플킹 셋.
오른쪽 우리 집밖에 없어서 널널하겠다.
터스 셋.
헌터스 셋.
떴.
중앙 핑 문도 닫혀있고, 차도 안 박혀있고.
확인. 3번 보러 감소.
3번 나 이쪽에서 봐줄게.
일단 여기에서 따라. 헌터스 둘?
우상 개많.
헌터스 하나 남았어. 헌터스 하나에 어플킹 셋.
사람들이 여기.
파이어.
3번 차 박히고 사람도 안 돌아다닌다. 차 박힌 거 없고
하긴.
확인.
돌아다니는 거 없고.
훑어볼게.
내가 계속 봐줄게. 나 집 위주로 봐줘.
나 성주 쪽으로 뛰어갈게. 나 차 없거든?
집에서 뭐 액션 없어.
없다. 이거 없어.
차 없어?
어.
태우러 가. 어, 불핑 둘.
MPK.
여기 절벽 능선까지는. <clears throat> 천천히 다음 서클 보고 해야 돼. 오른쪽인지 서쪽.
차 남는 거 없었어?
없었어.
이,
<laughs>
아, 이분들도, 뭐냐. 해설진분들도 불쌍하다. 내내 치킨 먹었는데, 시즌에.
하식스 먹으냐?
질릴걸? 내내 치킨 질릴 것 같은데.
하식스보다 낫겠지.
야, 지금 이 스케줄에 내 타임 하면 씨발 월요일, 토요일, 월요일, 수요일 먹어야 돼.
그래도 월스토 핫식스 먹는 거보다는 그냥 내내 치킨 한 조각씩 먹고 버리는 게 낫지 않아요?
내가 치킨이.
나 핫식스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어차피 한 마리 다 먹는 것도 아닌데. 아, 또 그렇게 될 수도 있나?
어. 피었다.
자기장.
됐다.
비었다.
가자.
이거 1번 핑 쪽 비었어.
확인.
1번 핑 비었으면 1번 땡기고 아니면 4번 갈 거야.
아파트도 비었고.
4번 하기.
4번 가자 그냥 이거. 돌아 돌아. 도라이버. 하하.
바이.
딸버 이거 흙길 따라간다 4번.
뭐야, 이거, 씨.
확인.
<clears throat> 아,
FW?
FW 셋.
VS,
기절로 된다.
라베가.
VSG,
나 기절로 못 봤는데?
헌터스
VS 셋.
아, 기절로 잘못 말했어.
끝났고.
쏘리.
헌터스 끝이야?
헌터스 끝.
헌터스 끝이래요.
BSG 하나.
VSG도 셋
아, 셋 주고,
남은 거야.
셋 남았고. FW 한 명 죽었고. 셋 남았.
셋 남았고 앞에 W.
홀리 쉣.
아, 이쪽 정보가 없어서 왜 이렇게 쫄리지?
홀리 몰리.
정보가 없다니.
내 뒤에 차 따라온다.
하나, 두 명밖에 없는 거.
이거 잡아볼래? 내 뒤에 차 따라와.
잡아봐. 확인, 확인, 확인.
아, 화이팅 할게 그럼.
너, 내 뒤에 차 따라오거든?
나 여기 세울게.
어, 준이야, 세워봐.
네, 저기에 세우면 돼요. 자,
내 왼쪽으로 간다.
왼쪽 아래도 사운드.
그걸로 간다.
왼쪽 아래 사운드.
아, 와, 형.
아래쪽으로 가.
여기 1번 핑.
간대, 간대. 와, 와, 우리 갈 길 가자.
1번 핑 사운드야.
빠르게 우리 흙길 먹어야 돼.
아, 우리가 먼저 가야 돼.
내 오른쪽에 계속 겹쳐.
아, 빠르게 흙길 먹을게.
중앙에 계속 겹쳐.
그냥 길 계속 따라와. 괜찮아. 우리한테는 사운드 안 들렸어.
세웠다, 얘네.
세웠다.
뒤에 세웠어.
아, 그냥 와.
앞에 사운드 난데?
아, 많이야, 형, 이거.
아, 오케이.
여기 세웠어. 1번 핑, 1번 핑.
사운드 제대로 들어.
아, 왜 이렇게 사운드 헷갈리냐?
형, 헤드셋 거꾸로 쓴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,
라베 가고.
라베가,
오른쪽에 서로 겹쳐.
라베가 둘.
아,
형, 여기 멈출게, 형, 이거.
이거 뒷선 1번 핑도 있어. 나 이거
앞에 세웠다. 3, 4, 3, 5.
파핑, 파핑.
팔각정 먹어놓을게. 기다려.
나무 뒤야?
기절. 어플킹. 어플킹 둘 남았어.
나이스.
라스트 325도.
어.
50m.
스마트핑, 스마트핑. 차 탄다. 아, 이 새끼.
나한테 안 보여. 이거 뒷선 한 명 있거든?
내가 큐리 때렸다.
괜찮아. 이거 어플킹 둘 남지 않았나?
그 배열 있노?
어, 이거 1번 핑 쪽에
어.
여기 6배 남아요.
한 명 있었어.
얘네 여기 세웠어.
오케이.
여기. 파랑ping 쪽에.
아니, 3번으로 갔어. 어플.
어, 파랑ping 쪽.
GPG 하나 기절.
확인했어. 가자, 가자.
나 계속 가운데 쪽 info 따고 들어가 볼게.
야,
아, 이거 우리 4번 계속 따야 돼.
이거 수직 계속 줘야 돼?
자, 여기까지 가볼게. 1번.
괜찮아요, 형. 버리셔도. 저 앵글 있어.
벌어도 돼?
아,
아, 이거 챙겨 놓을게. 공간 남아.
네.
<laughs> 여기 세운다. 아, 소리치기.
차 대져 있다. 여기 차 대져 있어.
개집에 사운드 난다. 개집 교전 중.
1번 핑.
확인.
중이 쪽 차 대져 있대.
계집 교준이면 이거 저기 가도 될 것 같아.
1번 핑, 1번 핑.
1번 핑?
1번 핑 싸우고 있는 것 같아. 아까 그 라베가.
오케이.
확인.
4번 계속 당길게요.
이거, 건혜형, 어.
확인.
와봐.
4번 쪽에 총소리 나고 우리 여기 쓴다.
어, FW 하나 남았어.
우리 위에 쓸게.
둘, 하나님 둘.
어, 확인했어. 야, 이거 고춧가루 4번 쪽에 어플 좀 해야 된다. 한 명 남은 거.
어,
따라와.
서클 좋고. 내 쪽 감아서 하자 이거 좀 이따가. 위 한번 긁고 올래요?
나 중이랑 가고 있어.
나도 가는 중.
난 여기 자리 지켜놓을게.
정말 사운드 이거 밀려간 것 같아.
이형이요.
FW 끝났다. 왼쪽 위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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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FW 이거 바로 사망한 거 아니야?
확인, 확인, 확인.
110, 110, 스타버 쪽.
확인, 확인, 확인.
찍어줄게. 위에 따개비.
1번 핑. 이거 내려가자요. 내려가자.
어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
날라온다. 내려와.
말이 안 돼.
나 연막 까고 살려줄게.
연막 안 까도 돼, 중이야.
확인.
좀 먹고 기다려.
살려봐.
아, 내 쪽으로 차 온다. 내 쪽으로.
나 부상 빠는 중. 확인, 확인. 이거 다들 흥건형 쪽으로
아, 이거 피반스 쪽 못
혼자
빠져.
해줘.
살게, 혼자 살게, 혼자 살게.
포스 막아야 돼, 우리.
확인.
포스 밀고 올 거야.
아, 나 이거 역마 책장으로 뿌렸고 좀 빠질게.
달리는
부상 빨아야 돼, 나도.
난 이거 혼자 살아야 돼.
형 혼자 해.
어,
아, 사운드 됐다, 우리 이제.
여기 세웠어. 세 마리. 차 두 대.
얘네 밀고 온다.
확인.
오른쪽 동거 하나 있다.
에이. 오른쪽 돌았다. 형, 여기.
동거 필.
확인했어, 확인했어.
이거 다시 위로 붙어야 돼.
BS 끝나, 기절이고. 나 거기 그냥 백업 가지고.
형이 왼쪽 각 봐줘.
어,
어, 왼쪽 형 바로 앞에 있다.
왼쪽 보인다. 흥건형 위에 있어.
엘카한테 프리가. 아, 까비.
피.
뭐야, 왼쪽 뭐야?
아, 왼쪽 완전 돌았다, 한 명.
야, 왼쪽 완전 돌았어, 여기.
왼쪽 둘 돌았어.
1번 피.
아, 계좌.
나이스.
하나 더. 같은 나무 하나 더. 하나 내 위로, 따개비 하나.
천천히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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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아, 씨발.
으아. 까비.
까비, 까비.
와.